모든 것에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한 지 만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자손은 시내산에서 체류하면서 그들의 삶에 필요한 종교, 도덕, 사회의 각종 율법을 계시받고 성막을 건축하였습니다. 출애굽의 감격에 도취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빠른 시간 내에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경건한 생활이었습니다. 만약 이것이 토대가 되지 않은 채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다면 그곳은 그들에게 복된 땅이 아니라 타락과 방종의 땅이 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것은 진을 치는 일과 행진하는 일을 질서 정연하게 하기 위한 현명한 준비 작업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을 가나안 정복을 위해 군대 조직으로 재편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민수기라는 이름은 인구조사, 즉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세는 것으로 이 성경이 시작되기 때문에 붙여졌습니다. 계수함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자입니다. 매튜 헨리 주석에서는 비록 이십 세가 넘었을지라도 싸움에 나갈 수 없는 신체 허약자 및 장애인은 계수함을 받을 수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선과 악의 영적 전투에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영적으로 성숙하고 강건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군사로 준비되었나요? 영적으로 무장하고 준비하는 경건의 시간을 매일 가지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헝클어지고 자유분방한 제 마음과 습관을 돌아봅니다. 또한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하고 장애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저의 중심이 되어 주시고 저를 온전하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부디 저를 주님의 군사로 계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